나 기쁨에 노래하리, 나 춤추며 찬양하리. 다 함께 두 손 들고 소리를 높여 불러요. 나 기쁨에 노래하리, 나 춤추며 찬양하리. 다 함께 두 손 들고 소리를 높여 불러요. 여호와 샬롬 평안을 내게 주시리. 여호와 라파 나를 고쳐주시리. 여호와 니시 승리를 내게 주시리. 여호와 이레 내 길 예비하시리.
나 기쁨에 노래하리. 나 춤추며 찬양하리. 다 함께 두 손 들고 소리를 높여 불러요. 나 기쁨에 노래하리. 나 춤추며 찬양하리. 다 함께 두 손 들고 소리를 높여 불러요. 여호와 샬롬 평안을 내게 주시리. 여호와 라파 나를 고쳐주시리. 여호와 니시 승리를 내게 주시리. 여호와 이레 내 길 예비하시리. 하나님 말씀하셨죠. 떠나라. 아브라함 떠났어요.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하셨죠. 드리라. 아브라함 드렸어요. 믿음으로. 그 믿음 우리에게 순종의 열매로, 그 믿음 우리에게 약속의 열매로, 그 믿음 우리에게 구원의 열매로 우리 다 그 믿음 이어나가요. 하나님 말씀하셨죠. 떠나라. 아브라함 떠났어요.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하셨죠. 드리라. 아브라함 드렸어요. 믿음으로. 그 믿음 우리에게 순종의 열매로, 그 믿음 우리에게 약속의 열매로, 그 믿음 우리에게 구원의 열매로 우리가 그 믿음 이어나가요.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방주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한 주일도 몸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었나요? 어, 오늘이 벌써 십일월이 시작됐어요. 어, 우리 날씨도 제법 많이 쌀쌀해져서 우리 환절기에 우리 친구들 감기도 조심하고 코로나도, 어, 조심하세요. 어, 우리 십일월 달 하면 우리 친구들, 어, 기억나는 게, 생각나는 게 있나요? 목사님은 음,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가 생각이 나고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십일월 달에 있는 추수감사주일이 생각이 나요. 어, 우리 친구들 작년에 추수감사주일에 뭐를 했었는지 혹시 기억이 나나요? 아마 그 이제 예배당 앞에 알록달록 예쁜 이제 맛있는 과일들이, 어, 장식되어져 있던 거 아마 우리 친구들 기억이 날 거예요. 그런데 오늘이 바로, 바로 그 추수감사주일이라는 거 우리 친구들 알고 있었나요? 어, 우리 추수감사주일은 어떤 날일까요?
우리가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햇빛도 내려주시고 그리고 비를 내려주셔서 어, 올해도 맛있는 곡식들이 그리고 과일들을 추수할 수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내년 이맘때까지 먹을 수 있는 그런 풍성한 먹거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하고 어, 감사를 고백하는 그 날이 바로 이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어, 그런데 오늘 읽은 그 신명기 본문 말씀에도 어, 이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켰던 이 추수감사 주일과 비슷한 명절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거는 이제 바로 초막절이라고 하는 명절이었어요. 어, 이 초막절이라고 하는 이 이스라엘의 명절은 어, 우리나라의 추석이랑 좀 비슷한 명절이라고 어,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추석 때는 온 가족들이 같이 모여서 어, 맛있는 음식들 그리고 어, 푸짐한 음식들을 함께 나누고 어, 또 맛있는 과일들도 함께 어, 나눠 먹으면서 어, 또한 오순도순 이렇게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는 명절이잖아요. 어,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 초막절이 되면은 어, 한 칠 일 동안 이 명절을 지켰대요. 그런데 어, 이 명절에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어, 한 해 동안 이렇게 또 맛있는 그리고 풍성한 어, 이런 수확물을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께 어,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감사의 제사를 드렸던 그 명절이 바로 이 초막절이라고 하는 이 명절이었어요. 어, 그런데 이 이스라엘의 초막절에는 어, 아주 희한한 풍습이 하나 있었는데요. 어, 바로 요렇게 어, 나뭇가지로 산에서 나뭇가지를 이제 베어다가 어, 요런 모양의 이 텐트를 만들었다고 해요. 어, 참 희한한 생각이 들죠. 어, 명절이니까 캠핑 분위기를 내려고 사람들이 집에서 안 자고 이런 텐트를 만들어서 지냈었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그런 이제 캠핑 분위기를 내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어, 또 다른 특별한 이유가 있었다고 해요. 어, 우리 친구들, 어, 우리 몇 달 전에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 생활을 했었던 거라는 그 성경 이야기 혹시 기억하나요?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사십 년 동안 어, 그 이제 애굽을 탈출해서 물도 구하기 좀 어렵고 그리고 먹을 것도 구하기 어려운 그 광야에서 오랫동안 살았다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그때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텐트를 치고 이 광야에서 생활을 했었어요. 그런데, 어, 이 사십 년이 지난 이후에 이제 가나안 땅에, 어, 이제 들어가서 살게 되었는데, 어, 편안한 생활을 시작하게 되니까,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음, 사십 년 동안 함께 해주셨던 그 하나님을 자꾸만 잊어버리게 되었던 거예요. 어, 우리 친구들은 기억력이 좋은가요? 우리 친구들 아직 어리기 때문에, 어, 아주 좋은 기억력을 갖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목사님은 기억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특히 이제 숫자를 목사님이 잘 기억을 못하는데, 어, 다행히 이제 그 이제 현관문 번호는 아직 잊어버린 적이 없어가지고, 어, 그나마 좀 다행인데, 어, 이 이스라엘 사람들도 목사님처럼 기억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대요. 그래서, 어, 자꾸 하나님께서 이 광야 생활을 할 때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초막절이라고 하는 이 명절에, 어, 광야 생활을 했던 그 이제 텐트에서, 어, 먹을 것을 먹기도 하고 텐트에서 잠을 자기도 하고 하면서, 아, 맞아. 우리가 광야에서 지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실 물도 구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맛있는 만나도 내려주셔서, 아, 우리가 그 오랜 시간 동안 광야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지 하고 바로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었던 것, 그게 바로 초막절에 그래서 이제 텐트를 치면서 거기서 생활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추수감사절에 해야 할 일 중요한 거 한 가지는 뭐냐면, 어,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어, 베풀어 주신 것들, 그것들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생각해보고 기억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어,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어, 목사님에게 어떤 걸 베풀어 주셨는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목사님의 감사 제목 세 가지를 한번, 어, 생각해 봤는데요. 어, 사실 근데 감사 제목을 생각하기 전에, 아, 올 한 해는, 아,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참 마스크 쓰고 다니는 것도 너무 답답하고 그리고 불안하고 그리고 힘들고 어려웠던 생각밖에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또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어, 생각보다, 어, 하나님께서 목사님에게 허락해 주셨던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의 감사 제목 첫 번째는 어, 우리 방주교회 친구들이 그리고 목사님 가족들이 그리고 아는 사람들이 코로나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었던 거, 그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사실 어, 건강하게 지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아프지 않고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너무 큰 축복이라는 걸, 어, 더 새삼스럽게 깨닫게 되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목사님의 그 감사 제목 두 번째는요. 어, 어, 우리나라에 이 코로나가, 코로나에 걸린 사람들이 더 많지 않고, 어, 그리고 더 많이 퍼뜨려지지 않았던 거. 그게 또 하나의 감사한 제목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다른 나라에는 코로나 확진자가 훨씬 더 많은 나라들도 있고 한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비교적 마스크도 잘 쓰고, 어, 그리고 방역 수칙도 잘 지켜서 더 많이, 더 많은 사람들이 아프지 않았던 거. 그것도 참 감사한 그 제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환자들을 위해서 늘 애쓰고 수고하시는 그 의료진들께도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리고 목사님의 세 번째 감사 제목은요. 어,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밖에 많이 돌아다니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올 한 해는 특별히 집 안에 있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졌었는데요. 어, 이렇게 안전하고 그리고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집이 있다는 거, 가정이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함으로 느껴졌던 것 같아요. 어, 특별히 목사님은 그 이제 요즘에 배달 음식이 굉장히 다양하게 시킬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 어떤 배달 음식을 먹을까 하고, 어, 생각하는 것 자체가 목사님에게는 굉장히 큰 좀 행복이도, 깨알 행복이기도 했거든요. 어, 우리 친구들도, 어, 생각해 보면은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신 것들, 나에게 주신, 베풀어 주신 것들, 그 은혜가 굉장히 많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목사님처럼, 어, 올 한 해, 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감사 제목을 한번 노트에 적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열 가지가 넘는데요 하는 친구가 있으면은 열 가지도 좋고 스무 가지도 좋으니까 있는 대로 한번 적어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초막절에 어, 맛있는 음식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 가족들만, 나 혼자만 나누지 않고 어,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가족이 없는 사람들, 어, 그래서 좀 소외된 그런 이웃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나누어 먹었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함께 나누면은 더 우리 기쁨이 줄어들 것 같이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가진 것들을 나눌 때 우리의 기쁨이 더 두 배로 커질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한 제목들도 많이 있지만 내가 또, 어, 감사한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 생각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 부모님께, 그리고 내가 친구에게 고마웠던 일들, 그리고 내가 우리 선생님에게 고마웠던 일들이 있다면 어, 이번 주에 나의 그 감사한 마음을 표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짧은 편지를 쓰거나 그리고 맛있는 사탕을 우리 친구들 선물로 주면서 어, 어, 이 올해 참 이게 고마웠어요 하고 우리의 마음을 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어, 우리 이번 주, 이, 이번 주를 한번 보내면서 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감사한 제목들을 한번 기억해보고 그리고 하나님께 그리고 이웃들과 함께 그 감사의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우리 방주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할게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올 한 해 동안도 어, 우리에게 건강을 베풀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어, 또한 이렇게 아늑한 그리고 평안한 가정에서 지낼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안에 자꾸만 불평하고 싶은 것들, 어, 그리고 못마땅한 것들을 많이 생각나는, 어, 그런 우리의 마음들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 베풀어 주신 것들을 하나하나 기억해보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 어, 감사의 찬양을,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방주교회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감사한 마음을, 어, 우리의 가까운 이웃들과 나눌 수 있는 복된 방주교회 친구들 될 수 있게 축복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